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것 꾸준히 먹고 당뇨약 딱 끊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당뇨 때문에 먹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못 먹고 아침에 일어나니 속이 허전한데 뭘 먹어야 혈당이 덜 오를지 걱정되고 티비에서 좋다고 하는 음식을 따라 먹어봐도 정작 내 몸에는 맞는지 불안한 순간 있으셨죠? 특히 당뇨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공복이나 간식 시간에 무엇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잘못 선택하면 혈당이 훅 올라버리고 그날 하루가 피곤해지기도 하니까요. 오늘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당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공복이나 간식으로 먹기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과학적인 연구와 실제 효과가 검증된 음식만 모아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단순히 이거 좋아요 수준이 아닙니다. 왜 좋은지, 어떤 성분이 혈당을 안정시키는지, 실제 연구 결과는 무엇인지까지 깊이 있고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께 작은 희망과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음식은 아주 친숙합니다. 바로 삶은 달걀이에요. 여러분, 달걀은 흔하지만 참 특별한 음식입니다. 탄수화물이 거의 없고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으로 가득 차 있어서 당뇨 환자에게는 최고의 공복 간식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삶은 달걀이라는 점입니다. 기름에 부치지 않고 간단히 삶아서 먹으면 불필요한 열량이나 포화지방을 줄일 수 있거든요. 왜 삶은 달걀이 혈당에 좋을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을 올리는 주범은 탄수화물입니다. 밥, 빵, 과자처럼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은 소화되면서 당분으로 변하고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버리죠. 그런데 달걀은 다릅니다. 탄수화물이 거의 없어요. 그 대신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합니다. 단백질은 소화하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움직이게 만들고 오래도록 포만감을 줍니다. 그래서 공복일 때 달걀을 먹으면 갑자기 배가 고파지는 걸 막고 불필요한 간식 섭취도 줄일 수 있어요. 이천십팔 년 미국 영양학회지에 실린 연구가 있습니다. 제이형 당뇨 환자들에게 달걀을 꾸준히 섭취하게 했더니 공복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달걀 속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눈을 지켜주고 당뇨합병증 중 하나인 당뇨망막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보고도 있어요. 즉, 삶은 달걀은 단순히 혈당만 지켜주는 게 아니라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이라는 거죠. 그럼 하루에 몇 개가 좋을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아니, 달걀은 콜레스테롤이 많다는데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 과거에는 달걀은 하루에 한 개 이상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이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달걀 섭취와 심혈관 질환 위험 사이에 큰 연관성이 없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당뇨 환자에게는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삶은 달걀을 꾸준히 먹는 것이 혈당 관리와 건강 유지에 유익하다는 결과가 많습니다. 단, 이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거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혹시 속이 허전하다면 삶은 달걀 하나 챙겨 드셔보세요. 작지만 강한 힘을 가진 음식이니까요. 혈당은 편안해지고 속은 든든해집니다. 아무리 흔한 음식이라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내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음식은 조금 더 현대적인 간식입니다. 바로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를 곁들여 먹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요거트는 발효유라서 장 건강에도 좋고 부드럽고 시원해서 아침이나 간식으로 찾기 참 좋죠. 그런데 당뇨 환자에게는 일반 요거트보다 그릭 요거트가 더 좋은 선택입니다. 왜 그릭 요거트가 좋을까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수분을 걸러낸 거라 단백질은 두 배 이상 많고 당분은 훨씬 적습니다. 이 단백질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걸 막아주고 오랫동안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당뇨 관리에 아주 유리합니다. 여기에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를 곁들이면 더 좋아집니다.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주거든요. 즉, 요거트와 견과류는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황금 조합인 셈입니다. 이천십오 년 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요거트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이 제이형 당뇨 발병 위험이 약 십팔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뉴 잉글랜드 의학 저널 연구에서는 견과류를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과 당뇨 위험이 낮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한 줌. 이 조합은 마치 든든한 친구 같아요. 혈당은 차분하게 지켜주고 마음은 한결 든든하게 해주니까요. 내일 아침이나 오후 간식에 달콤한 과자 대신 요거트와 견과류를 한번 선택해 보세요. 세 번째 음식은 작은 열매지만 강력한 힘을 가진 과일입니다. 바로 블루베리예요. 블루베리는 파란빛 속에 숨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 덕분에 슈퍼푸드라는 이름이 붙었죠. 왜 블루베리가 좋을까요? 블루베리는 혈당지수 지아이가 낮습니다. 먹어도 혈당이 갑자기 치솟지 않아요. 안토시아닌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게다가 눈 건강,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이 년 영국 의학저널에 발표된 하버드대 연구에서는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제이형 당뇨 발병 위험이 이십육 퍼센트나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블루베리 추출물을 섭취한 임상시험에서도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하고 혈당 조절이 개선되는 효과가 관찰됐습니다. 여러분, 블루베리 한 줌은 그냥 예쁜 과일이 아닙니다. 그 작은 열매가 여러분 혈당을 천천히 다스리고 눈과 혈관까지 지켜주는 든든한 건강 파수꾼이에요. 달콤한 사탕 대신 블루베리 몇 알을 입에 넣어보세요. 그 맛만큼이나 건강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는 조금 색다른 조합입니다. 바로 사과나 배 같은 저당 과일에 땅콩 버터를 곁들여 먹는 방법이에요. 왜 이 조합이 좋을까요? 사과와 배에는 수용성 섬유질, 펙틴이 많습니다. 소화를 느리게 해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에 땅콩 버터를 곁들이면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추가되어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단, 땅콩 버터는 꼭 무가당, 무첨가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이천십삼 년 미국 임상 영양학 저널 연구에서는 사과배를 많이 먹는 사람들이 제이형 당뇨의 발병 위험이 낮다고 보고했습니다. 땅콩 버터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사과 조각에 땅콩 버터를 살짝 발라 드셔보세요. 아삭한 달콤함과 고소함이 어우러지면서 여러분의 혈당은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움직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건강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의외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바로 저염 치즈입니다. 치즈하면 짠 음식, 살찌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저염 치즈는 당뇨 환자에게 꽤 괜찮은 간식이 될 수 있어요. 왜 저염 치즈가 좋을까요? 탄수화물이 거의 없어서 혈당을 올리지 않습니다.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서 포만감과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저염 제품을 고르면 혈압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영양과 당뇨병 연구에서는 치즈 섭취가 제이형 당뇨 발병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또 저지방 저염 치즈는 혈당에 영향을 거의 주지 않고 단백질 보충에 효과적이라는 보고도 있습니다. 여러분, 달콤한 케이크 대신 저염 치즈 한 조각 어떠세요? 부드럽게 녹아드는 맛과 함께 혈당은 한결 편안해집니다. 작은 한 조각의 치즈가 여러분의 하루를 든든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공복이나 간식으로 먹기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삶은 달걀은 혈당의 안정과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요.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의 황금 조합을 만들어줍니다. 블루베리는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켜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사과와 배, 땅콩 버터의 조합은 섬유질과 지방이 조화되어 혈당 완화를 시켜줍니다. 저염 치즈는 부담 없이 즐기는 단백질과 칼슘이 되고요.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바로 혈당을 갑자기 올리지 않고 천천히 안정적으로 유지해준다는 점이죠. 당뇨 관리는 거창한 비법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작은 음식 선택, 하루 한 끼의 습관이 여러분의 혈당을 바꾸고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여러분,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내일 아침, 손에 잡히는 작은 음식을 어떻게 고르느냐에 달려 있어요. 삶은 달걀 하나, 요거트 한 숟가락, 블루베리 몇 알. 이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내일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바꿔줄 겁니다.
혹시 지금 당뇨 때문에 지치고 답답하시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이미 내 몸을 위해 좋은 선택을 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리고 오늘 소개한 음식 중 하나를 꺼내 드셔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혈당과 건강은 조금 더 나아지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늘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니어정보클럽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영상 많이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